안녕하십니까. 수학신 전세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중학교 2학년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때 했었던 거랑 내용이 똑같아요. 어떤 거냐면요. 초등학교 때 우리 2 곱하기 34 이런 거 해본 적이 있죠. 몇 학년 때 했는지 잘 모르겠다. 자, 단항식이란 게 뭐였죠? 덩어리가 한 개짜리인 거, 한 자리 수라 생각하면 돼요. 다항식이니까 항이 여러 개, 그러니까 두 개, 세 개, 그러니까는 두 자리 또는 세 자리 수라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걔네들끼리의 곱셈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 있는 2를요, 1의 자리에 있는 4랑도 곱했고요. 그 다음에 3이랑도 이렇게 곱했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얼마 나옵니까? 그렇죠. 이 정도는 암산할 수 있잖아요. 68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한번 이렇게 좀 고쳐볼게요. 2 곱하기 34라는 건 뭐였지? 30에다가 더하기 4랑 똑같죠? 요 상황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 했었던 것처럼 초등학교 때 이렇게 했었죠? 우리가 34 곱하기 2 이런 식으로 세로로 문제 풀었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2랑 4랑 한 번 곱하고 2랑 3이랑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곱했거든. 마찬가지예요. 얘도 이렇게, 얘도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이 곱하기를 여기 가로에다가 안에 있는 얘네들한테 하나씩 한 번씩 한 번씩 해주는 것과 똑같은 개념이다 라는 겁니다. 알겠죠? 도형으로도 해볼게요. 우리가 직사각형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또는 세로 곱하기 가로 이렇게 하잖아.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요 길이가 30cm, 요거 4cm라고 할게요. 그러면 가로 길이는 전체 길이 얼마일까? 34. 근데 이게 30하고 4로 찢어서 쓸게요. 요거처럼. 그러면 요 첫 번째 직사각형 넓이가 얼마가? 그렇지, 60 되는 거예요. 요 넓이는 얼마일까요? 4, 2, 8. 이 넓이 조금 4cm, 2cm 좀 말은 안 되지만 이해해 주세요. 예. 그러면 우리 넓이가 얼마가 나오겠어요? 예, 그렇죠. 넓이는 직사각형 넓이는 68 이렇게 된다. 아, 그러면 요 놈은 우리가 가로 곱하기 세로 개념으로 우리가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거야. 얘가 가로일 수도 있고 얘가 가로일 수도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별거 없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문자를 이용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문제집에는요, 이렇게 문제가 나와 있네요. 2x 항이 덩어리가 한 개짜리인 단항식에다가 곱하기 곱셈을 생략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 가로 안에 x 더하기 y 항이 두 개죠? 다항식. 그러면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제목에 나온 거 단항식이랑 다항식 얘네들끼리 곱셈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초등학교 때 했던 그대로 똑같이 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번씩 곱해준 것과 마찬가지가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방금 여기서 했던 것처럼 얘네들 2 곱하기 30 했을 때 얼마 나왔었죠? 네, 60 나왔었고요. 2 곱하기 4 얘랑 하는 거야. 그럼 얼마? 8. 그러면 답은 68. 이것처럼 얘네들도 마찬가지. 그러면 2x랑 x를 곱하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2, x 두 번 곱해졌으니까 2x 제곱. 그 다음 여기 2x랑 이 더하기는 누구 거게? 바로 오른쪽에 있는 얘 거야. 알겠지? 여기 있는 요 놈이랑 요 놈의 곱이에요. 항상 요거 부호 항상 조심해야 돼요. 마이너스 나왔을 때. 자, 2x 그러면 다 덧셈, 플러스끼리의 곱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2x랑 y 곱이니까 어떻게 된다? 2xy. 자, 근데 얘네들은 서로 혹시 덧셈 할 수 있나? No. 덧셈이 안 돼. 이유는? 그렇지. 동류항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얘네들끼리 덧셈할 수가 없다. 지난 시간에 아마 덧셈과 뺄셈, 다항식끼리에 우리가 덧셈, 뺄셈 공부한 적이 있었을 겁니다. 그때 동류항 얘기를 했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건 얘네들 서로 동류항이 아니니까 냅두면 끝. 간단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 했었던 내용이랑 결국은 똑같은 거야. 네, 그냥 이거를 영어 알파벳이 그냥 거기에 띡 하고 들어갔을 뿐이지 내용은 똑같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요, 문제를 하나 내보도록 해볼게요. 어디 보자. 예. 마이너스 A에다가 마이너스 A라는 거 덩어리가 하나짜리예요. 그 다음에 4B 플러스 7. 덩어리가 두 개, 다항식. 자, 단항식이랑 다항식의 곱셈입니다. 여기 곱하기가 생략된 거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A를 요 놈을 4B랑 곱하면 어떻게 될까? 와우! 그러면 우리는 부호 먼저 빨리 결정해 줘야 돼. 자, 얘는 마이너스가 하나 있죠? 곱셈에서. 그러면 마이너스. 그 다음에 우리는 숫자 먼저 쓰기로 했어. 그 다음에 영어 알파벳 순서대로. 그 다음 두 번째부터 중요해야 될 게 이거 부호예요. 요 마이너스는 누구 거지? A 얘 거예요. 플러스는 얘 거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A와 플러스 7의 곱이죠? 자, 얘네들의 곱셈인데 마이너스가 하나가 되어 있네, 곱셈에서. 그럼 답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얘와 얘네 곱이니까 숫자 먼저 영어 알파벳 순. 끝. 얘네들 서로 동류항이 아니니까 냅둬. 선생님 A 똑같이 들어갔는데요. 여기는 B가 있는데 여기는 B가 없잖아. 그러니까 동류항 아니에요. 그냥 냅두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또 한 번 더 해볼까요? 어디 한번 보자. 이번엔 이럴 수도 있지. 예, 2A 플러스 B 이렇게 있고 뒤에 8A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요. 앞에 먼저 다항식이 올 수 있어. 초등학교 때 우리 이런 거 해봤어. 이거 56 곱하기 3 이런 적 있잖아. 앞에가 이렇게 두 자릿수, 뒤에가 한 자릿수인 경우도 있었거든요. 똑같아요. 똑같아. 아이고 아파. 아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8A를 여기 있는 3을 5랑 여기에 6이랑 이렇게 한 번씩 곱하는 것처럼 얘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곱해주면 된다. 선생님, 그럼 이렇게 하는 과정을 뭐라고 해요?
뭐라고 할까? 이거를요, 전개하세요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문제에서. 다음 식을 얘네들 곱셈을 이걸 해가지고 뭐 전개하여라 이런 말 나와. 전개가 무슨 뜻이냐? 전. 우리가 전시회라는 말 알죠? 그때 전이하고 똑같아요. 한자가. 개는 우리가 방학했다가 이제 다음에 이제 학교 가는 거, 개학하는 거. 이때 이거 무슨 뜻일까? 전시회 한다? 개학한다? 아, 이거 약간 열어서 이제 우리가 보여주는 거, 가는 거니까 오픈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럼 이거를 펼친다 이런 얘기예요. 펼친다. 전시회니까 내가 작품한 거를 쫙 펼쳐놓고 이제 보세요 이런 거잖아요. 네, 펼친다, 오픈 이런 느낌으로 한다. 그러면 우리 괄호 안에 있는 얘네를 8A랑 곱하면서 쫙 펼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 다항식을 쭉 일렬로 나열만 해주시면 끝난다. 그러면 2A와 8A 곱하는 거니까 오케이, 2, 8에 16. 그 다음에 A, A, A 두 번 곱이니까 A제곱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 6 아니라 B입니다. 플러스 B랑 얘랑 곱이니까 플러스 한 번. 자, 8 써주시고 영어 알파벳 순서대로니까 8AB. 동류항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지금 선생님이 덩어리가 두 개짜리만 했는데 세 개짜리가 나오던 상관없어요. 그러면 선생님, 지금 우리가 단항식하고 다항식 했는데 다항식이랑 다항식, 초등학교 때 했었던 무슨 34 곱하기 56 우리 이런 것도 해봤잖아. 이게 다항식과 다항식의 곱은요, 중3 교육과정이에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난이도를 높이는 거야. 그럼 결국은 초등학교 때 했었던 내용이랑 어떻다? 똑같다 이런 얘기야. 똑같아. 겁먹지 마. 알겠죠? 포기할 필요 없어요. 매일 하루 5분씩만 이렇게 공부하세요. 그러면 수포자 안 됩니다. 오케이. 이번 시간 여기까지. 굿바이. 뿅.